네, 오늘은 유월 육일 현충일, 현충일. <clears throat> 네, 어제까지, 오늘 아침에는 계속 비가 와가지고 <clears throat> 드라이브 같은 건 못 나오다가 저희가 이제 비가 그치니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날씨가 너무 좋거든요 지금. 근데 구일일 타고 나오기엔 햇빛이 너무 따갑고 그래가지고 간만에 또 큐 에잇을 타고 나왔습니다. 한번 똑같은 길을 한번 돌아볼게요. 창문 닫고요. 물론 드라이빙의 느낌이 뭐 구일일보단 당연히 없죠. <laughs> 그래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집에 있다가 아, 어떡하지? 뭐 돌아올 때 차가 엄청 막힐 텐데 이렇게 생각하다가 <clears throat> 그냥 나왔어요. 날씨가 정말 좋은 하루예요. 날씨 정말 좋아요. 이게 차가 막혀서 사람들이 서종 아이씨를 가기 위해서 이렇게 국도 따라 오는 거예요. 지금 이게.
음, 그러니까 고속도로는 진짜 많이 막혀.
예, 예, 고속도로인데 올라가면 지금 엄청 막힙니다. 서종 아이씨.
연휴 끝, 끝날이라 엄청
예. 여기는 맨날 얘기하지만은 어린이 보호구역. 차들 봐. 제가 얘기하지만은 엄청 마-, 많이 내려줘. 이 차들이 어디선가 나갔다가 티맵에 가르쳐줘 나갔다가 다시 서종 아이씨 타라고 해서 다시 서종 아이씨 몰려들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가 이 꼴을 당하는 겁니다. 지금. <laughs> 여기 사람 조금 있네. 조금. 이 정도 장사해서 안 되겠죠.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되지.
그럼요. 차 막히는 거 보세요.
아, 여기도 이제 막히네.
예, 이게 막힙니다. 오후 세 시의 풍경. 근데 아침하고 얘기하지만은 색깔이 달라. 이 풍경이 아무리 날씨가 좋아도 이 반사되는 빛이라 그럴까? 이 색깔이 색온도가 높다 보니까 약간 노루끼리 그러한 색감이 있어서 저는 이제 아침에 그 파란끼리 <laughs> 한 색상을 좋아하다 보니까 아침에 드라이브를 자주 다닙니다. 그래서 느낌이 달라요. 느낌이. 엄청 막히죠. 여기서도 오는 거예요. 이제 이 사람, 이쪽 사람들은 저쪽에서 넘어온 사람들이죠.
야, 끝장난다.
이제 가평 쪽에서.
이제 벌써 물놀이 하네.
네, 한 사람 있겠죠.
아, 뭘.
이거 아마 이쪽에서 온 사람은 진짜 차 막힐 거예요. 왜냐면 잘 안 막힐 수 있기 때문에, 끼어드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와, 대박이다.
연휴 때 놀러 왔다가 지금 오는 사람들이에요, 저분들이.
우리들은 어떻게 나왔으면은 진짜 <laughs> 쉽게 못 돌아갑니다, 지금.
우리 어떡하지?
<laughs> 아침에 제가 맨날 얘기지만 그냥 아침 일찍 나왔다 드라이브 빨리 가야지, 이렇게 오후에 나오는 거는 많이 좀 잘못된 행동이죠.
막히는 그 시간을 피해서 좀 늦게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보세요, 참.
와,
아침하고 완전 다른 풍경이죠.
와,
분리 타고 아무것도 없고 조용하고 새가 막 짹짹짹짹 울려대고 막, 에? 그럴 때 나오는 드라이브하고 이렇게 오후 세 시에, 예? 뭐 아무리 날씨가 좋아도 쉬운 일은 아니죠.
아, 햇빛. 햇빛이 되게 따갑더라고.
예, 햇빛 따갑습니다. 봅시다, 봅시다. 참, 놀러다 얼마나 고생하고 옷을 마셨을까, 여기까지도. 오, 진짜 많이 맡기고 왔나봐요. 오, 이런 거 끌고서, 오, 세상에.
저런 것도 요즘 좀 많이 좀 없어진 것 같아.
어, 그죠, 예.
옛날에 한때 붐이었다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맞아. 저것도 요즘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그냥 제 눈에, 저희는 잘 저런 잘 관심이 없으니 모르는데 잘 안 보입니다.
음. 덜 보여, 요즘.
예, 요즘 거의 모터홈이로 하지 저렇게 끌고 다니는 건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가 맨날 내려갈 때 이렇게 좋아하던 이 북한강이 보이는 이 view거든요. 차 보세요. 아,
와, 와,
와, 이 사람들이 전부 서종 아이씨로 가는 거예요, 지금.
와.
와, 한 번은 놀러 갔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진짜.
너무 어정쩡한 시간에 와서 그래.
예, 어정쩡한 시간이 아니라 아주 너무나도 차 막힌 정직한 시간에 온 거예요.
어, 이 시간에 오면 안 되지.
음, 음, 안 되죠, 일로 오면.
피로해.
그래도 다 놀러 간다니 뭐 할 말이 없네.
코로나는 거의 끝난 듯 느낌이.
예. 아, 차도 엄청 고생해서 왔겠다. 이 사람들한테 무슨 경치가 보이겠어요? 어, 지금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좀 이렇습니다.
집에 빨리 가고 싶지.
이렇게 오면은 이런 느낌. 이 시간에 오면.
오늘 아침에 비가 오고 난 다음이라 깨끗해.
예, 북한강에 어쨌든 지금 물이 꽉 차 있네요. 예, 꽉 차 있고 되게 깨끗합니다. 지금, 지금은. 어, 이제 막히는 게 끝났네. 근데 지금 가도 서종 아이씨 엄청 막혀요, 지금.
아,
예, 말하기가 무섭네.
오랜만에 저렇게 막히는 거 보다, 그치?
저희는 막히는 시간 잘 안 다녀요, 일부러.
아침에 보시면 더 드라이브 하는 것도 아침 일찍 나와서 한 아홉 시, 열 시면 다시 서울로 들어가지 얼쩡거리지 않습니다. 여기서 <laughs> 차 막히는 거니까. 바람도 많이 부-, 불죠, 많이.
오늘 바람 많이 불어.
네.
그리고 은근히 쌀쌀해.
네, 아주 추워요. 요번 주 내에 계속 춥다 그랬거든요.
엊그저께만 해도 엄청 더웠었는데 그때 삼십일 도 막 삼십이 도 막 이렇게 날씨가 완전 오락가락하네.
어, 스카이타워도 사람 좀 있네요.
여기 사람 많네 스카이타워.
<laughs> 네, 사람 많은 거 처음 봤네요.
응. 낮에 안 와봐서 그래.
네, 낮에 안 와서 좀 저런 뭐라 좀 예스러운 그런 데는 다른 사람들이 있네, <laughs> 있네, 있네요.
옛날 스타일이죠.
유월에 사칠팔. 이런 사람들 결국 다 여기 이런 데 오는 거야, 그냥. 특별한 데 가는 게 아니고. <laughs>
앞에서 커피나 먹고 이 사람도 여기 왔구만.
예, 예, 예. 예.
우월에 왔나 보다.
아이고. 앞에 시야가 이제 맑아졌네요. 차는 큐에이 오십오 티에프에스아이. 네, 이 차의 또 장점 중에 소소한 장점이랄까?
조용하다.
소소한 장점 중에 하나라고 얘기하자면, 이 오른쪽에 물론 에이치유디에도 나오지만 오른쪽 계기판에 딱 정가운데가 딱 백 킬로미터예요. 그런 차가 많지 않지 않아요, 보통? 뭐 백십이거나 구십이거나 이런데 이 차는 딱 중간이 백 킬로미터예요. 그걸 알아보기 좀 쉽습니다. 순간순간적으로.
음.
물론 에이치유디는 속도, 디지털 속도계가 나오지만 특히 뭐랄까 그 속도계 나오는 속에서 그 에이씨씨의 설정 세팅값? 지금 백에 보면은 빨간색이 보이실나 모르겠는데 이게 설정된 세팅값이 남아있는 거예요. resume 하면 바로 백 킬로미터로 갑니다. 이런 거 알아보기 쉽습니다. 좋아요. 다음에 저희가 또 저희의 최초의 전기차, 전기차가 출고됐거든요.
음.
리뷰를 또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엄청난 전기차를 저희가 구매를 했죠.
너무 기대하는 거 아니야?
네.
<laughs> 좀.
너무 전기차, 엄청난 전기차를 저희가 구매를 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하여튼 여기 산 속에서 이게 또 다른 느낌이죠. 확실히 아침하고는 제가, 저는 이런 게 되게 심한 것 같아요. 아침하고 오후에 기분이 달라진다 그럴까? 뭐 정신병일 수도 있는데 좀 이렇게 너 조심하셔야죠. 하여튼 이렇게 이, 누런 색감을 싫어해요. 그래서 누런 색감 돌 때는 웬만하면 어디 지하라든지 실내에 들어가 있고 아침에는 나와 있는 걸 좋아하고 그래요. 그리고 완전 해가 질 때 되면 또 다시 좋고, 예, 그래요.
이거 완전, 응. 한여름 완전 햇빛이다, 그지?
예, 근데 여기는 말씀드린 그늘이 많이 져가지고 괜찮습니다.
그나마.
낮에 봐도 괜찮, 여기 구일일은 여기서 타고 다녀도 괜찮아요. 여기 맨날 말씀드리지만 그늘이 많잖아요, 보시다시피.
그럼. 여긴 그늘이 진짜 많지.
예.
오픈하고 다녀도 돼, 여기.
음, 근데 아, 뭐 어떤 분들도 또 큐에이트는 왜 안 하냐 그래가지고 <laughs> 저희가 어떻게든지 뭐 소개해드리려고 애를 쓰고 했는데, 내가 맨날 말씀드리지만 큐에이트는 정말 좋은 차고 남들이 다 타고 싶어하는 차고 잘 나오지도 않고 다 좋은데, 그게 되게 말씀드리면 그 다른 말로 하면 그다지 특출난 특색이 없다는 거예요.
좋아, 차가. 응.
뭐 이렇게 흠잡을 게 없, 없, 없기도 하지만 특별하게 뭐 나만의 개성을 나-, 표출해주는 그런 게, 그런 게 좀 없어요. 좀 쿠페 스타일로 예쁘고 이런 거 다 좋은데 기본적으로 이제 구일일 타다가 이거 타면은 좀 심심하다는 거 기본적으로.
디자인이 예쁘잖아. 에이, 구일일하고 이런 차를 비교하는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지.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알에스큐팔이나 이런 거 타기 너무 오버스펙 있고, 왜냐면 이 차는 또 부모님이 이제 같이 타고 밥 먹으러 갈 때 주로 이용을 하는 차기 때문에 좀 그렇습니다.
이거는 그냥 에스유브이고 그거는
음, 아무튼 뭐 특별한 거가 없어요. 흠잡을 것도 없고 특별한 것도 없어요.
패밀리 카로는 완전 좋아.
예, 이거는, 이거는 좀 패밀리카이기도 하지만 주로 소가, 소가족의 패밀리카 그런 개념이에요.
차 한 대면 이걸로 끝이지.
음, 차 되게 넓어요. 사람들은 뭐 큐에잇이 뭐 작다고 생각하는데 안에 되게 넓습니다.
아니야. 커. 이거 다 타봤잖아, 우리가 뒷자리 비교하면서.
레인지로버보다 넓어요. 음, 레인지로버보다 넓어요. 예.
이거 진짜 넓은데.
저희 저, 잠깐만 보죠. 이, 또 그런 말에서 저희 전차가 레인지로버예요. 레인지로버인데 뒷자리는 큐에잇이 훨씬 넓습니다.
그리고 뭐 X, 뭐 파이브, 뭐 이런 거 뒤에 되게 좁아.
음, 엑스 파이브 이런 엑스 식스는 좀 무릎이 닿죠. 예, 닿죠.
어.
비교할 차는 아니고 어쨌든 가정용 차로는 어쨌든 삼, 사 중에서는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딱 좋아, 딱 좋아. 응. 뒤가 또 좁으면 되게 답답하잖아.
아, 그렇죠.
난 진짜 싫어하거든, 뒤에.
그리고 저는 뒷자리 뭐 커튼 없고 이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맨 뼈뼈게 붙이고 이런 거 있잖아. 막 사다가 접어가지고 X자로 접어가지고 막 쑤시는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 이 차는 전동, 전동 커튼이 다 달려 있습니다.
그치, 있어 보이지, 이거?
그리고 운전석에서도 다 조절이 되고, 어, sunshade가 뒷유리창까지 있어요.
어, 있어 보여, 있어 보여.
수동이지만. 예, 그거 되게 좋아요. 뭐 빼먹은 옵션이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 큐에잇은.
진짜 좋지.
예, 다 좋습니다. 근데 그게 구일일 같은 차를 타다 보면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 감성이 부족하다. 감성이 부족하다. 그런 게 좀 있습니다. 그 감성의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거는 그 바람 치고 들어오는 그 배기 소리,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을 정도의 나만이 듣고 그 차에 탄 사람만이 들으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배기 소리, 이런 게 없어서 심심하다. 그런 거지. 차 자체는 좋아요. 차 엄청 조용합니다. 이 차 진짜.
훌륭하지.
네, frameless라도 이 이중 접합유리이기 때문에 엄청 조용해요. 오히려 에어서스가 있기 때문에 승차감도 아주 훌륭하고요. 그리고 뭐 레인지로버처럼은 너무 출렁출렁하지도 않고 좋습니다. 다 좋아요.
단지 또 아쉽다면은 주차할 때 <laughs> 조금
뭐, 예, 이게 좀 화면이 조금 다른데 좀 차 모양이 너무 작게 표현한다 그럴까?
그게 조금
이 화면에 비해서 좀 디지털이 그 좀 안 맞아요.
뭐라 그럴까? 그게 말로 표현하기 좀 힘든데
그리고 또 전자장비 이런 거 이렇게 있어요. 뭐 이렇게 자꾸 하면 자동으로 팍 브레이크 걸어버리는 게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거를 처음부터 끄기 좀 끄기는 그렇고 아예 그때그때만 눌러서 꺼주는데 그것도 좀 불편하고, 가끔 가다가 유령이라도 지나간 것처럼 팍 서볼 때가 있거든요. 그게 그런 게 좀 깜짝깜짝 놀라죠. <laughs> 그런 어쨌든 이거는 어쨌든 주차이기도 한데, 이 어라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이 around view가 후방으로 주차를 하면서 후진 기어 들어갔을 때 그 around view 말고는 다른 화면을 선택을 못하게 해놨다는 거는 정말로 미스예요, 그거는. 근데 그 기능이 없냐? 다 있어요. 근데 못 쓰게 막아놨어요. 주차할 때 우리가 앞바퀴 보기, 뒷바퀴 보기 이런 걸 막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전진하거나 이럴 때는 앞바퀴 보기를 할 수 있는데 후진할 때는 뒷바퀴 보기를 할 수가 없어요. 아침에 왔을 때 이거 오픈하고 다닐 때 느낌하고 완전 다르죠.
음, 공기가 틀리지.
완전 다릅니다, 진짜.
공기가 틀려, 공기가.
음, 리버레인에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리버레인 좋지. 아, 리버레인 좋아.
리버레인 펜션, 펜션도 같이 하고 있어가지고 여기는.
어, 리버레인 장난 아니다.
아, 차 뭔가요? 갑자기 이 차 뭔가요? 이 차들 뭔가요?
어디 간 차야?
이 리버레인 사람 엄청 많네요.
리버레인 좋아.
네, 리버레인 사람 엄청 많네. 차 주차 자리가 없는 것 같아.
카페 수수 거기도 좋고, 그지? 리버레인도 좋고.
원래 이러면 위반이죠. 어쨌든 어, 리버레인이 확실히 펜션하고 같이 있다 보니까 사람이 진짜 많으신데요.
음,
근데 리버레인은 찍은 지 일 년이 넘었습니다만 못 올리고 있어요.
우리 아직도 못 올려.
드라이브 영상 같은 거는 편집할 게 없어 바로바로 올리는데, 카페는 일단 사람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럼 그걸 다 가려야 돼요, 얼굴을. 그게 진짜 힘들어서 하다 포기, 다음에 한번 다시 한번 도전, 뭐 이런 게 많아서 못하고 있습니다.
응, 응. 그러고 까먹어.
네, 그리고 카페는 진짜 개업하는 시간에 딱 맞춰가야지 뭐 좀 소개해드리려고 찍고 그러지 못 찍어요.
힘들어.
사람들 워낙 많아가지고 못 찍습니다.
자, 저희 어쨌든 그 다음에 지금 며칠 있으면 출고되는 저희 정, 첫 번째 전기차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엄청난 전기차를 준비했습니다. 맨날 까먹는 리조트 이름
마이더스.
마이다스 리조트. 여기 오시면 이제 맨날 다니는 신청평대까지 <laughs> 왔는데 돌아가기는 힘들 것 같은데요. 그냥 돌아야 되나 저쪽으로? 산 쪽으로 그냥 또 엄청 돌아가는데요.
돌아야지. 돌아야지.
그러면은 가면 양평인데요. 돌고 나면. <laughs>
그래도 이 길로는 못 가겠어.
네, 거의 못 갈 것 같아요. 이쪽 도로는 못 갑니다.
못 가, 못 가. 절대로 안 돼.
신평평대교 넘어서 더 들어간다고 해도 거기도 장난 아니게 막혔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엄청 깜깜하죠 여기.
여기는 진짜.
엄청 깜깜합니다. 밝게 나, 밝게 찍힐지 몰라도 굉장히 어두워요.
음. 여기는 진짜 오픈하고 와도 돼, 그치?
음, 오픈하거든요.
한여름에도 그늘이 이렇게 있으니.
음, 한 여름에도 이미 여름이에요. 유월 유일입니다.
여름이지.
네, 여기까지가 일단 저희가 유월 육일 현충일 연휴 마지막 날 오후 세 시 이십 분 정도 돌아본, 아, 큐에이 오십오 티에프에스아이 타고 돌아본 드라이브 여기까지입니다. 안녕인데 저 보이, 사람 보이시죠?
야,
저 다 집에 가는 거예요. 못 가겠네요 우리는. 안녕, 우리 못 갑니다 집에.
우린 어디가?